안녕하세요, 뻔Fun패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아이파크몰에 있는 도파민 스테이션을 갑니다.
오늘 우리 어디 갑니까?
거기서는요, 저기 가챠샵과 어, 닌텐도 스위치?
여기 도파민 이것저것 가게들이
아, 여기 이렇게 에이아이도 있어요. 요즘 기술이란 참 발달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어, 여기 이렇게 귀여운 인형들도 있고. 천구백 원에 여기 무제한이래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찍고 막 그러는 거야. 어, 댄스 찍고 막 그러는 데래요. 천구백 원, 어, 여기 가성비가 조금 좋네요. 엄청 예쁘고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오늘 가챠를 한번 뽑기를 해볼 건데요. 뭐 가챠가 비쌀지 안 비쌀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여기 해리포터도 있네요. 어, 곳인데요. 사람이 아주 많네요. 이렇게 해리포터의 물건들을 많습니다. 뭐 해리포터에 관심 있으신 분 찾아와 주시면은 되게 많은 물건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장우.
이장우가 낸 거 용산으로.
오, 이장우가 네. 용산 곱창제과래요. 맛있을 것 같으니까요. 꼭 한 번씩 와보세요. 가챠를 찾았어요, 여러분. 가챠 팔. <gasps> 가챠가 이렇게 있어요. 가챠가 진짜 많네요. 우와, 여기.
우와, 이거는 삼천 원, 삼천 원짜리도 있고 사천 원짜리도 있고
오천 원짜리도 있고.
뭐 다양한 것 같아요.
오, 이거 페인트 피규어.
너무 귀엽다.
전시용으로 이게 있나 보다.
어, 저 이거, 이거 사고 싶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제 취향으로는 일단은 싼 걸 고르자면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어, 눈 돌아갑니까?
네.
용돈 만 원 받았으니까 한번 사천 원짜리 기회를 주지요.
하이큐도.
하나씩 뽑아갑시다. 여기까지 왔으니 사천 원 한 번씩만. 그러니 어떤 거 있나?
캐돌이야, 얘요. 하얀.
삼천오백 원짜리. 얘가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어? 그냥 나오네.
우와.
그냥 내면.
우와, 대박.
뽑아봐.
캐돌이 나.
다다다다다다다다.
뭐가 나올까요?
짠! 어? 초록색도 있어? 어? 어, 귀엽다. 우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근데. 마음에 들어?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 보들보들해, 엄청. 이게 나왔어요.
오, 이쁘다. 진짜 귀엽다.
엄마, 저도
나 준이도 용돈 받았으니까 아쿠아리움 같이 한번 해볼게요. 뭐 가고 싶어요?
이거 갖고 싶대요.
알겠어요. 나오기를.
짠.
우와, 뭐가 나왔어요? 열어봐 주세요.
누나 까줄까요?
얘 나오잖아.
뭘까?
뭐야?
뭐 나왔어?
어, 뭘 들어있네, 슬라임.
이거.
아, 진해 나왔다, 진해.
슬라임.
아, 슬라임.
아.
어떤 거예요?
여기 안에는 일단 지퍼백 안에 슬라임 같은 약간 액체?
다 다양한 게 많긴 하다, 야.
그리고요, 이거 스티커도 붙일 수 있게 해놨어요.
아, 이거 봐달라고?
네.
아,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거를 뜯어주면,
지네.
이렇게 뜯어주면, 이 안에 슬라임이 나와서,
지네 왔어.
슬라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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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어, 댕댕이.
댕댕이?
와, 좋다.
좋다.
댕댕이에요. 슬라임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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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붙여야 돼.
앞에,
여기다 붙여야 돼.
오케이.
그럼 준이가 이제 넣어주세요.
와, 되게
안에서.
야, 이거 안에다가 붙여야 되는
신기해요.
아니야, 아니야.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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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밖에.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슬라임만 해도
그니까 이거 삼천오백 원이면 싼 거 아니야?
되게 신기하네.
준이가 이제 살게 넣어줘. 잘 키워주세요.
이 안에다가 쑥 누나 집어넣.
잘 키워주세요.
와, 준이 누나 따라와가지고.
잘 키워야 돼.
어? 용돈 받은 걸로 준이도 샀어요.
잘 키워야 돼.
성공. 와인무, 와인은 이렇게 하는데,
엄마 여기서 와인 사온 거예요?
어. 다 먹어보고, 다 먹어보고 여기 이렇게 살 수 한 짱 게임 맞는데, 스케일이 다르네. 어. 이렇게 찍, 뽑고 계셔서. 로봇 같아, 로봇. 안 돼, 이렇게. 요새 이런 게 유행인데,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짱 게임 장난 아니다. 역시 짱 게임은 어디 가나 스케일이 커. 용산, 용산도 진짜 크네.
와, 이거 집게고리. 완전 유명.
네, 그 다음 번이에요. 이분 오백구십일이어서 좀, 좀 기다리셔야 돼요.
여기까지 왔는데 비싸다고.
네, 우리 앉으시고 자, 소지품은 모두 의자 뒤쪽으로 놔주시고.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운전하세요.
다 예론이의 도전. 이거 할 거예요. 초록 색깔 도전. 어, 안다! 안다! 빨간색 해봐 하는 김에. 그럴까?
오, 진짜 아쉽다. 이것도 제일이라는 식당에 와가지고요. 지금 이런 크림 우동? 크림? 카레 우동, 크림 카레 우동을 먹고 이렇게 먹으려 하는데 이거 봐요. 진짜 이거 다 크림이에요.
엄청 되게
예뻐. 와. 그리고 이거는요, 육십 개월 미만 아이들에게는 공짜로 주는, 그래서 준이가 공짜로 받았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먼저 맛볼까요? 네. 안에가, 우와. 우와, 안에는 이렇게 카레 크림 우동. 우와, 이거 되게 베스트라고 유명하다고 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맛있게 드시네요.
명품도.
일단은 카레 맛이 여기선 굉장히 강하고요.
네.
크리미한 맛을 약간 크림 스파게티의 크림 맛에다가 카레를 좀 많이 섞은 맛 그런.
어, 일단 네. 네, 또 홍콩 밀크티 완전 홍콩식으로 생긴 게 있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도착했는데
짠! 저희가 용산역에서 광명역으로 다시 왔는데요. 어, 여기도 엄청 많아요.
여기도 있어.
음.
여기 역에 가챠
꾸벅이. 이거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유행이긴 하다. 광명 역사에도 이게 있어.
비즈니스다.
아, 가챠 마무리 여기 보지. 가챠 마무리.